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인터넷이나 커뮤니티나 유튜브를 보면 매일매일 뉴스들이 넘쳐나죠. 실시간 속보와 단독이 올라옵니다. 근데 제가 최근 1, 2주 사이에 KBS나 MBC, JTBC 뉴스를 보면 이상한 게 뭐냐면요. 그날에 굉장히 중요하거나 이슈가 된 거를요, 다루질 않아요. 계속해서 이슈를 비껴가요. 심지어 추미애나 윤석열 관련된 보도도 잘 다루지 않아요. 다뤄봤자 양비론으로 다루는데 KBS는 되게 심각한 게 KBS는 아예 다 비껴가요. 아예 안 다루기로 작정한 것처럼. 그러니까 뭐 금태섭이나 이런 뉴스 안 나옵니다. 국힘당 관련된 뉴스나 기본적인 단신 뉴스도 안 해요. KBS는 이제는 아예. MBC는 다뤄봤자 단신이거나 양비론이에요. 그나마 JTBC가 한 이슈를 가지고 꾸준히 다루는 게 지금 JTBC가 그나마 조금 더 나아요. 지금 KBS나 MBC보다. 예를 들어서 금태섭 같은 경우 모든 언론사가 지금 다 언론 안 다루죠. 근데 지금 금태섭은 어제 오늘 계속 지금 JTBC가 다뤄주고 있거든요. 세금 냈다라고 얘기하고 증여세 냈다라고 얘기하는데 그 아들이 20대 초반이나 10대였는데 무슨 증여세를 각각 2억씩 내요. 걔네들이 뭔 돈이 있어서. 그러니까 금태섭이 그 아들의 증여세도 내가 세금으로 내준 거야 <laughs> 라고 얘기하면서 자기는 아무 문제 없다고 사회에 봉사하면서 살겠다면서 지금 금태섭이 지금 거의 궁지에 몰린 상황인데 하승수 변호사가 그러면 2억 원을 낸 돈의 출처를 밝혀. 서류를 내. 응. 세금만 냈다라고 하지 말고 그러면 그 아들들이 2억 원을 냈고 증여세를 네가 냈다는데 그 돈의 출처를 밝히라고. 맨날 아빠찬스 아빠찬스 하는데 네가 밝혀. 그러니까 지금 금태섭은 지금 계속 궁지로 몰린 상황이죠. 근데 뉴스를 보면서 제가 빵 터진 게 뭐냐면은 이게 우리 모질이 있잖아요. 이 국힘당 <laughs> 모질이. 그래 나 못났다 하는 인간 있잖아요. 이 모질이가 민주당한테 뭐라고 했냐면 재계약을 거부하고 나가는 연예인은 금태섭입니다. <laughs> 연예인의 스캔들을 뿌리는 악덕 기획사. <laughs> 야, 진짜 나는 국힘당은 어떻게 데려와도 하나같이 다 저런 애들을 데리고 왔는지 진짜 모질하고 쓰레기 같은 애들 다 모여있는 애 국힘당 같아. <laughs> 네, 그리고 이번 주말에 이렇게 뉴스들이 지금 추미애와 윤석열의 이 대립을 구도를 굉장히 진짜 피곤할 정도로 많이 다뤄요. 근데 추미애 장관은 일단은 감찰에 대해서 대면 조사에 대해서도 지금 끈을 놓지 않으려고 하는 거죠. 그래서 이걸 이어가려고 하는 거예요. 지금 언론이 정상적이라고 하면 감찰을 받지 않고 있는 검찰총장이 지금 이게 정상이냐고 따져 물어야 되는데 어떤 언론도 따져 묻지 않고 지금 또 계속 추미애 공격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추미애를 찍어내는 것까지를 얘네들은 지금 거의 목표로 삼은 것 같아. 그러면서 한쪽에서는 윤석열 대망론을 띄워요. 윤석열이 굉장히 막 올곧은 검찰이고 정권을 위해서 수사하고 본인 비리 아무것도 없고 나온 게 없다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는데, 여러분 이렇게 보시면 윤석열이나 나경원이나 한동훈이나 김건희나 이것들을 다루는 언론들의 패턴이요 똑같아요. 일단 수사를 안 하고 뭉갭니다. 그리고 양비론으로 막 언론들이 이렇게 해줘요. 그러고 나서 윤석열은 그 검찰 안에서 수사를 다 막아. <laughs> 이렇게 저렇게 다 막아. 그러고 나서 결국은 수사를 못해. 수사 자체를 못하고 시간을 끌고 배당을 안 하고 배당을 해도 수사를 안 하고 1년을 끌고 2년을 끌고 계속해요. 그러고 나서 밖에 나와서는 뭐라고 하냐. 재탕을 하지 마라. 나 탄압하지 마라. 나온 거 없지 않냐. <laughs> 내가 수사를 방해했냐. 이런 식으로 물타기를 해요. 근데 윤석열이나 언론이 한 가지 정말 이 국민들을 개돼지로 하는 게 뭐냐면은 그런 식으로 해갖고 윤석열은 본인에게 들여져 있는 모든 의혹, 와이프도 마찬가지예요. 모든 의혹이 하나도 제대로 수사되지도 않았고 검증받지도 않았고 심지어 이 사람은 관련 자료 자체도 제출하지 않았고 자료 제출도 거부하고 있어요. 이건 특활비도 마찬가지예요. 특활비 서류 안 내고 나서 코바 나온 거 없잖아. 나 깨끗해. 추미애나 털어. 이런 식이거든. 모든 뉴스를 이런 식으로 지금 다루는데 이거를 언제까지 언론 플레이를 가지고 뭉갤 수 있느냐. 이게 한 번에 퍼펙트 스톰으로 올 수 있다라는 거. 윤석열은 제 역사 앞에 숙연해지는 걸 배워야 돼요. 지금은 하루하루로 이런 식으로 언론 플레이 넘길 수 있지만 이것이 박근혜나 이명박을 덮쳤던 것처럼 얘네들 맨날 하루하루 이렇게 하면서 넘어가서 퍼펙트 스톰을 맞았죠. 윤석열이나 윤석열 와이프도 그렇게 될 확률은 거의 제가 볼 때 100%예요. 이 나라 국민이 제대로 서 있다면. 그리고 이번 주말에 굉장히 특이한 보도를 제가 하나 봤는데 경향신문은 윤석열 빨아주느라고 거의 망가진 신문 아니야. 그리고 막판에 이제 그 <laughs> 박원순 시장 이 보도면서 진짜 경향신문에 진짜 사람들이 끝을 봤죠. 더 이상 경향신문에 이제 기대를 하지 않잖아. 이 강진구 기자 당하는 거 보면서. 근데 경향신문에서 되게 특이한 기사가 나왔어요. 윤석열 대권 못 나온다. 그 중에서 경향에서 딱 하나 찝은 게 뭐냐. 아크로비스타예요. 제가 아크로비스타에 모든 게 다 있다고 했잖아요. 아크로비스타에는 코바나 콘텐츠가 있고 자가집이 있고 전셋집이 있고 이름이 올리내오는 양모 검사가 있고 삼성이 있어요. 그 중에서 경향이 지목한 거는 삼성이에요.
2016년에 김건희 씨가 이 아크로비스타를 사죠. 그 당시 아크로비스타는요, 강남의 타워팰리스 다음으로 비싼 주상복합이었어요. 직업이 없는 여자가 어떻게 이걸 현찰 주고 샀지? <laughs> 빚내고 샀다는 게 없잖아. 대출이 없잖아. 이것도 되게 미스테리하죠. 근데 2012년에 결혼을 했잖아요. 이 두 사람이. 결혼을 했는데 삼성이 그 사이에 2010년에 이제 전세권 설정을 해요. 그리고 전세권이 해지되는 시점이 2014년은 이건희가 코마 상태에 걸려서 병원에 누워있게 되는 시점이죠. 그때 해지가 되거든요. 근데 삼성이 바로 해지를 한 게 아니라 한 몇 개월 있다가 해지를 해요. 2015년 정도에. 그리고 2016년 말에 국정농단 수사로 윤석열이 특임검사로 임명이 되면서, 특검으로 임명되면서 이 사람들이 다시 그 삼성의 전세권이 설정되어 있었던 그 3층으로 내려오게 되는 거죠. 근데 삼성이 실제로 이 두 사람이 결혼해서 17층으로 올라와 있는 동안에 그 3층에 그 아크로비스타에서 전세권을 설정해서 살았는지 누가 살았는지 아무런 흔적이 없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놀라운 건 삼성하고 김건희나 그 윤석열이 다른 거는 막 대충대충 둘러대도 이 부분에 있어서만큼은 노코멘트라는 거예요. 만약에 윤석열과 김건희의 이 사건이 최순실 박근혜의 국정농단으로서 갈 수밖에 없는 운명의 열차를 지금 타고 가고 있다면 이 키도 역시 삼성이 쥐고 있다. 이명박을 골로 보낸 것도 삼성이잖아요. 박근혜와 최순실을 골로 보내는 것도 삼성이라고 한다면 제가 볼 때 윤석열과 김건희를 골로 보낼 수 있는 것도 삼성일 것 같아요. 이건 모든 삼성이 키를 다 쥐고 있다는 생각이 들어요. 그리고 지금 이 두 사람에 나서 나오는 김건희 씨의 재산이라든가 이거에 대해서 나오는 이 모든 의혹은요, 이미 이 두 사람이 검찰총장으로 임명됐을 그 당시에 이미 다 나온 의혹들이에요. 다시 말해서 조선일보나 중앙일보는 다 가지고 있다. 맛배기로만 보여준 거야. <laughs> 맛배기로만. 제가 볼 때 조선일보나 중앙은 윤석열이나 김건희나 다 가지고 있다. 언제 깔지. 이걸 가지고 제가 볼 때는 윤석열의 목줄을 쥐고 있는 게 아닌가 생각이 들어요. 근데 이 아크로비스타가 되게 희한한 부분이 뭐냐. 2010년이면은 이제 이 코바나 콘텐츠가 활발하게 활동할 즈음에 삼성이 전세권을 설정한다는 사실이에요. 그리고 또 하나는 그러면은 이 17층 아파트와 3층 아파트의 용도는 뭐였지? 알고 보니까 윤석열이, 김진애 의원이 이번 국감에서 밝힌 것처럼 윤석열이 총장 청문회 바로 직전에 전입했어요. 그러니까 거기 살지 않았다는 얘기지. <laughs> 그러니까 17층하고 3층에 나눠서 살았을 확률도 꽤 있는 거죠. 그리고 삼성은 거기에 대한 전셋값을 대주는 거고.
그 다음에 또 하나는 뭐냐면은 2011년 결혼하기 바로 직전입니다. 2011년, 그 다음에 2012년 결혼한 해죠. 그 다음에 2015년 이 아크로비스타가요, 세 번의 그 재산세를 안 내가지고, 재산세를 안 냈으면 재산세. 그거 얼마나 된다고. 강남의 재산세가 얼마나 된다고, 그 당시에. 재산세를 안 내가지고요, 세 번의 최압 서류를 받았어요. 체납 서류를. <laughs> 압류 서류를 받았다고, 서초구청한테. 너무 이상하지 않나요? 근데 둘이 해명이 그거야. 아우, 둘이 맞벌이였고, 자기는 뭐 지방으로 돌아왔고, 뭐 지방으로 돌아왔는데 뭐 여주지청하고 뭐 이랬는데, 수원이었는데 뭔 지방이야. 심지어, 예, 재산신고나 이 회사에 관련된 세무자료는 다 같이 똑같이 이게 같이 하는 게 마찬가지, 한데, 이게 사실 되게 구색하게 뭐냐면은, 윤석열이 어느 정도로 꼼꼼하냐면요. 5년 동안에 부모, 그 은퇴한 부모를 그 부양자로 해가지고 500만 원의 세액 공제를 받을 정도로 이 사람 꼼꼼한 사람이에요. 이런 사람이 재산세를 안 낸다고요? <laughs> 자기 게 아니니까 안 낸 거지? 너무 이상하잖아요. 근데 김건희 씨가 돈이 없어가지고 재산세도 못 낼 정도였단 말이야. 근데 직업은 화려한 상황인 거죠. 근데 정말 이 또 하나 이 사람들이 잊어버리고 있는 것 중에 하나가 뭐냐면 대기업 후원과 관련해서 뭐 손혜원 의원도 약간 그런 얘기 했잖아요. 아, 대기업 후원으로 돈 못 번다. 근데 저는 그거에 대해서 동의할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돈 세탁도 가능하고 뼈 닦겠다 이게 여기다 줬다가 하는 쓰리쿠션 같은 거에 어떤 그 세탁으로도 활용될 수 있지만은 돈을 벌었다라는 거를 알 수밖에 없는 게 뭐냐면은 윤석열이 서울지검장으로 임명되기 바로 직전까지 이 김건희 씨는 코바나 콘텐츠의 대표였는데요. 연봉이 2,880만 원이었어요. 2,880만 원입니다. 근데 윤석열이 서울지검장이 되면서 이 사람이 2,800만 원에서 상여금이 5천 얼마로 뛰어요. 그러니까 갑자기 한 8천만 원 받는 거야. 그러고 나서 2018년에 월급이 5천만 원이 넘게 받으면서 상여금이 2억 4,500인가를 받아요. 그러니까 갑자기 3천만 원을 못 벌던 여자가 3억 원을 벌게 된 거야. 2년 사이에. 그것도 불과 1, 2년 사이에 연봉이 10배가 뛴 거예요. 윤석열이 서울지검장이 되고 대기업의 후원을 받으면서. 만약에 이게 이런 식으로 간다고 하면은 이 대기업의 후원이 뇌물이 아니라고는 볼 수 없다고 봐요. 저는 지금 윤석열이나 김건희나 한동훈이나 나경원이나 지금 똑같이 얘네들이 한 짓이 뭐냐면 수사를 안 해. 그리고 수사를 뭉개, 수사를 못하게 해. 그러고 나서 나온 게 없다고 하면서 지금 시간을 뭉개고 있는 상황인 거거든요. 직업이나 학력 같은 아주 기본적인 것도 불분명해 보이는 지극히 평범하게 생긴 그 30대 초중반의 여자가 강남에서 가장 비찬수게 쓰는 100평대의 주상복합 아파트를 현찰로 뜻 구매하고 거기에 삼동이 전세권을 설정하고 대한민국에서 가장 잘 나간다라고 하는 건설사 회장이 대한민국에서 가장 잘 나가는 검사들을 하나하나 소개시켜주고 그들과의 스캔들을 통해서 자기와 자기 주변의 그 사기 사건들을 전부 다 막으면서 수십억 원의 돈을 벌고 심지어 본인하고 딱히 경력이 있어 보이지 않은 그 대한민국을 들었다 놨다 하는 이 럭셔리 전시회나 기획들을 매번 매번 성공시키면서 예, 정관계 인사들을 전부 초대하고 그들의 그 이너서클 안에 들어와 있고 그리고 대기업들의 후원을 미친 듯이 받고 자기가 왼수될 수도 있는 신한저축은행의 후원을 3년씩 받고 어떤 사고를 쳐도 신한저축은행은 고발도 하지 않고 그러면서도 그 와중에도 주식으로 돈을 벌었는지 현찰에 50억을 주식 투자로 벌었다고 하는데 어떻게 50억을 벌었는지 어느 종목에 투자해서 50억이란 현찰을 벌게 됐는지에 대한 그 어떤 사실도 작은 사실도 제대로 밝혀진 게 없다라는 거예요. 심지어 검찰총장의 와이프라고 그러고 그 전도 마찬가지지만 이 사람에 대해서는 누구도 지금 제대로 수사를 하지도 않고 검찰들도 다 막아주고 남편이 일단 총장이다 보니까 막히고 심지어 법원에서도 기각을 해서 수사를 못하게 막고 있다는 사실이죠. 이 모든 것들이 가능하려면 단순히 꽃가뱀이기 때문에 가능했냐? 저는 그런 생각이 안 들어요. 도대체 이 모든 것들이 가능해질 수 있는 단 하나의 키는 뭐지? 분명히 뒤에 누군가는 있다. 그거 외에는 우리가 상상을 초월할 만한 인물이 하나 있다. 그러지 않고 이 모든 것이 가능할 것 같진 않아요. 김건희 씨의, 그러니까 설령 천하절색의 미녀라 하더라도 <laughs> 제가 볼 때 대한민국 사회에서 이 모든 것이 가능하진 않아요. 심지어 전지현이라 하더라도. 네, 여러분 즐거운 하루 되세요.